안녕하세요. 비비더블유 뉴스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십구일 트롯스타 투표 웹서비스 트롯픽은 지난 십이일부터 십팔일까지 진행된 위클리 투표 결과를 공개했다. 투표 결과 여성 가수 부문에서 전유진이 사십칠만 육천삼백구십 포인트로 일 위를 기록했다. 더불어 십구일 생방송으로 펼쳐지는 에스비에스 필과 에스비에스엠 더 트롯쇼에서는 손태진, 전유진, 진해성이 일 위 후보에 올라 일 위 트로피를 두고 맞붙는다. 일 위 후보곡은 손태진의 깊은 감성이 묻어나는 참 좋은 사람, 전유진의 독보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달맞이꽃, 진해성의 감미로운 곡 사랑에게가 선정됐다. 십칠 세 가수 전유진이 현역가왕 질대 우승자가 됐다. 탄탄한 실력을 기반으로 경연 내내 인기를 구가해온 만큼 전유진의 우승은 이변 없는 결과라는 평가다. 이는 올해 고등학교 삼 학년인 전유진이 성인인 치열한 경쟁 끝 일궈낸 성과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깊다. 무엇보다 전유진의 경우 아직 십 대 후반의 나이인 만큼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 역시 크다. 전유진은 지난 십삼일 방송된 엠비엔 현역가왕 최종회에서 일 위에 등극하며 제일 대 현역가왕의 영예를 안았다. 파이널 무대에 앞서 진행된 결승전 일 라운드에서 중간 일 위를 차지했던 전유진은 이 라운드에서도 압도적인 기량을 증명하며 최종 일 위에 직행했다. 일 위에 등극한 이후 감격의 눈물을 훔쳤던 전유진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아직까지 실감이 잘 나지 않는다. 제가 지금껏 해올 수 있었던 건 제 주변에 정말 고맙고 감사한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이다. 힘을 얻어 흔들리지 않고 큰 무대를 해낼 수 있었다라는 소감을 밝혔다. 전유진은 현역가왕을 통해 자신의 역량을 입증함과 동시에 두터운 팬덤을 쌓는데 성공하며 앞으로의 행보를 위한 날개를 달았다. 특히 전유진의 경우 현역가왕을 통해 탄생한 반짝 스타가 아닌 꾸준히 성장을 거듭해오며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낸 실력파라는 점에서 더욱 큰 기대를 모은다. 계단식 성장을 일궈온 전유진의 인기 비결은 섬세한 감성과 탄탄한 가창력, 트로트라는 장르에 국한되지 않은 무대를 꾸릴 수 있는 퍼포먼스 실력에 있다. 여기에 음악을 사랑하고 가수를 꿈꾸는 평범한 고등학생이라는 데에서 오는 호감형 이미지도 긍정적 영향을 미쳤다. 현역가왕은 끝났지만 전유진의 행보는 이제부터 본격적인 시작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번 경연 우승을 통해 유명 작곡가인 김종환이 작업한 신곡을 발매하게 된 그는 다음 달 개최되는 한일 가왕전을 통해 또 한 번 경연 무대에 오른다. 이를 통해 현역가왕 우승자다운 저력을 가감없이 보여준다면 국내뿐 아니라 일본 시장까지 섭렵하며 보다 넓은 활동 방향성을 확보할 가능성이 큰 상황이다. 아직 십 자신의 역량을 펼칠 수 있는 기회는 무궁무진하다. 제대로 초석을 쌓은 그가 어떤 방식으로 자신만의 음악 행보를 이어갈지 기대와 응원의 눈빛으로 지켜볼 차례다.